전사지 대첩 리뷰입니다. 쏘하, 써니스코파, 마켓피아, UB포토, JStrading의 전사지를 비교 분석합니다. 각 업체의 특징을 살펴보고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 5위입니다. 쏘하 아기자기세트 우레탄 전사지로 특별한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7,900원에 만나는 예쁜 전사지로 아이디어 넘치는 창작 활동을 즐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써니스코파 잉크젯 물전사지 A4 투명 크리스탈 스프레이로 나만의 작품을 더욱 특별하게 훌륭한 퀄리티의 전사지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멋지게 표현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개성 넘치는 의류를 쉽게 마켓피아 열전사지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대형 3종, 소형 3종 세트가 놀라운 할인율 55%로 8,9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고 특별한 옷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하고 생생한 사진 출력을 위한 UB포토 잉크젯 전용 전사용지 11매 1개. 간편하게 이미지 전사하여 특별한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훌륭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자전거 여행의 설렘을 담은 전사지 1,500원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 섬세한 디자인과 훌륭한 품질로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